안녕하세요. 스캘퍼입니다. 6월 24일 오전장 시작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코피아가 일단 주가 위에서 좀 뜨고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64,800원이 한계였거든요. 그거를 뚫나, 뚫고 올라가면 오늘 좀 퍼포먼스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뚫었네요. 챙기면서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챙기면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싸게 팔렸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65,000, 네, 돌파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66,000원. 잘 팔았다고 생각합니다. 한 10% 손절 잡고 들어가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하락은 끝나지 않았으니까 이 하락세가 어디에서 멈출지 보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10% 마이너스 10% 보고 오늘 어디까지 가나 좀 보겠습니다.
지금 3시 24분 장 종료됐고요. 느낌이 아주 쎄한데요. 오늘 이제 H <laughs> 이거 진짜 미친 새끼인가 봐요. 어떻게 새끼 2000 밑으로 내려가지. 제가 살다 처음 보네. <laughs> 미친놈인가 봐 진짜. 아무튼 이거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이게 <clears throat> 제가 마이너스 한 10%까지 본다고 했었는데 아주 10% 시원하게 깨고 내려가던데 미친년 이거. 이걸로 완전 10% 넘게 손절했고요. 그 다음에 덕산 테코피아 오늘 오전에 매매했던 거 초반에 한 위치 괜찮아서 시초가 매매했었고, 그 다음에 DI를 제가 좀 사놨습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사고 칠 것 같아서 사고 치더라고요. 사놓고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다 보니까 큰 상승 나오고 이쪽에서도 팔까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눌리길래 눌리는 거 보고 그 다음 파동에서 팔아야지 하고 올라갈 때 여기를 돌파할 때 그냥 싹 던져버렸거든요. 분할로 던지기 시작했었어. 근데 더 올라가 버려서 조금 후회는 됩니다만 그래도 덕분에 오늘 마이너스 다 상쇄하고 잘 마무리되는 줄 알았으나 GS가 너무 빠져서 아 이거 맛있겠다, 1%만 먹어도 어디야 라고 생각하고 들어왔다가 마이너스 1% 쳐맞고 있습니다. 종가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고 시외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손실 보더라도 뭐 한 4, 5만원 볼 테니까 뭐 큰 그건 아니지만 오늘 일단 하이라이트는 HM 이스펙주에 쳐맞고 DI로 조금 복구를 했다. DI를 잡고 있을 걸 판 게 너무 아쉽다. 이게 결론입니다. 다른 분들께서는 매매 잘 하셨기를 바라겠고요. 지켜봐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